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56회차 1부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6회차는 아시아 예선, 월드컵 아시아 예선과 유럽 네이션스 리그로 구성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남미 예선까지 껴 있습니다. 네, 남미 예선까지 껴 있는데 뭐라 그러지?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어려움이 이번 회차는 사실 조금 뭐라 그럴까? 제가 거듭 이야기하지만 그러니까 인터내셔널 매치 중에 국가 대항전이 걸리는 거는 상당히 등수에 들기 쉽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번 회차가 그런 회차예요. 예, 지금 아마 1등도 많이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한쪽으로 막 90% 이상 쏠릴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부러져 버리면 예, 이월될 가능성이 높죠. 예, 그런 거 찾아내는 분들이 대박 나는 겁니다. 예, 그걸 찾아낼 수 없나 있나 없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제가 현재 멤버십을 받고 있습니다. 멤버십이 되시면 예, 멤버십 독점 영상을 보실 수 있고 많은 거를 현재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추가하고 있어요. 예, 계속해서 추가하고 있고요. 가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싸요. 예, 싼데 더 싸게 할 예정이거든요. 네. 저는 많은 분들을 멤버십으로 유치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 그렇다는 거고, 멤버십이 돼, 여기 가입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유럽 올 시즌 유럽 축구는 이렇게 따로 모읍니다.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리면 있는데, 다른데 제가 지금 영상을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되게 많아요. 많다 보니까 찾기 힘드실 것 같아서 유럽 축구만 이렇게 따로 모아놨습니다. 올 시즌 2024-2025 유럽 따로 모아놨고요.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에 회원 전용 글로 이렇게 올리니까 예, 그것도 좀 많이 신경, 너무 안 보시더라고요. 예, 회원분들도 좀 봐주시면 좋겠는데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여기에 그래가지고 정보를 올리기 좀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영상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만드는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다양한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빨리 한다는 게 좀 힘드네요. 투잡이다 보니까. 의외로 좀 많이 가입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조금만 더 가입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축구 이야기 하도록 하죠. 아시아 예선입니다. 아시아 예선이랑 6경기 아시아 예선이랑 6경기 네이션스 리그랑 그리고 2경기 코파가 아니라 남미 예선, 월드컵 남미 예선 이렇게 해가지고 총 14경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57회차 가면 57회차는 네이션스 리그입니다.
네이션스 리그고요. 아마 58회차까지는 계속 이렇게 갈 것 같고 59회차가 다시 이제 축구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기회예요. 지금 네이션스 리그가 아무리 좁게 좁게 모아놨다 그래도 비슷한 팀들끼리 모아놨다 그래도 이게 격차가 좀 나거든요. 간단하게 그거 조금 보여드리면 네이션스 리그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인, 크로아티아, 이탈리아, 네덜란드, 덴마크, 포르투갈 이 순위입니다. 순위. 예. 벨기에, 헝가리, 스위스, 독일, 폴란드, 프랑스, 그리고 보스니아가 올라와 있고 이스라엘이 올라와 있고 세르비아가 올라와 있고 스코틀랜드가 올라와 있는 게 A조입니다. 리그 A입니다. 리그 B에 오스트리아랑 잉글랜드가 들어가 있어요. 예. 리그 B입니다. 체코도 여기 와 있네요. 그리고 또 조지아, 그리스, 튀르키예, 카자흐스탄이 리그 B예요. 예. 원래 여기 원래 터줏대감들 있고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리그 C에 루마니아, 스웨덴이 리그 C에 가 있습니다. 물론 뭐 스웨덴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겠지만 우리 베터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거예요. 스웨덴이 여기 완전 그냥 씹어 먹죠. 여기 스웨덴 상대가 어디 있습니까? 예, 씹어 먹죠. 그렇기 때문에 좋고요. 라트비아 같은 팀들이 올라와가지고 예, 밑을 깔아줄 것 같아요. 카자흐스탄이 리그 B에 가 있습니다, 여러분. 월드컵 한 번도 못 나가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나가봤나? 못 나가봤을 거예요. 원래 아시아였는데 유럽 가가지고 D에서 출발해가지고 이 B까지 온 거예요, 여러분. 대단하죠? 예, 카자흐스탄이 지금 아시아로 오면 막 씹어 먹을 겁니다, 아마. 예, 그만큼 잘해요. 이 리그 B면 유럽 32강 중에 하나라는 뜻이에요. 튀르키예도 C에서 B로 올라왔어요, 여러분. 그리스도 C에서 B로 올라왔습니다. 또 조지아도 대단하죠. 예. 자, 그래가지고 이 57회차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요. 더 좋을 수 있고, 깔아주는 팀들이 많다. 여기 보면 뭐 잉글랜드, 아일랜드라서 좀 그런가? 잉글랜드, 그리고 뭐 스페인, 포르투갈, 막 여기 나오죠. 크로아티아? 그리고 뭐 여기 요거 조금 어렵겠다. 이거 뭐 그냥 쭉쭉쭉쭉 찍어나갈 수 있을 정도로, 예, 여기 뭐 독일, 예, 뭐 이렇게 찍어나갈 수 있을 정도로 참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인터내셔널 매치는 조금 신경 써가지고 하면 재미를 볼 수 있다. 물론 이렇게 접근하면 당첨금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예, 높지 않기 때문에 등수에 들어보는 재미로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는 게 제 스트레스가 없어요. 네, 이거 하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재미로 하는 건데. 그래가지고 다시 56회차로 들어와가지고 분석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석이고 뭐고 떠나가지고 우선 몇 개 찍을게요. 예. 자, 한국 팔레스타인은 뭐 볼 필요 없죠. 예, 아무리 뭐 있어도 너무 급이 다릅니다. 우리나라가 진짜 여기에서 스쿼드로 치면 여기 네이션스 리그에 들어가는 몇 팀 빼고 제일 좋아요. 여기 바이에른 뮌헨 뛰는 애 일본에 몇 명 있습니까? 파리 생제르맹에 뛰는 몇 명 있어요? 일본 뭐 리버풀도 좀 있고 하지만 급이 다르잖아. 그죠? 급이 달라요. 일본 빼고는 솔직히 여기 없잖아요. 그죠? 예. 여기서 뭐 밑에도 아르헨티나, 뭐 스페인, 크로아티아, 뭐 요 정도 빼면, 포르투갈 요 정도 빼면 한국보다 뭐 좋은 스쿼드를 가졌다고 하는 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아, 일본도 기분 나쁘지만, 예, 뭐 이렇게 될 것 같고. 왜냐면, 저 중국 감독이 바뀌었는데, 중국 감독이 이전에 오만 감독이에요. 예. 오만 감독 하던 사람이 중국 감독으로 갔습니다. 여기 아시아는 이렇게 좀 돌려막거든요. 돌려막아요, 감독들이. 아시아 리그를 아는 사람이 감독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브랑코 이반코비치라는 사람이 감독인데, 나이 많아요. 예. 53년생인가 그래요. 예, 54년생인가? 54년생이구나. 54년생 크로아티아 사람으로 국가대표 전문가입니다. 이란 대표팀부터 크로아티아 대표팀 수석 코치 이후로는요, 독일의 하노버에 잠깐 있다가 이란 대표팀, 뭐 또 디나모 잠깐 갔다가 중국 갔다가 저기 카타르 갔다가 사우디 갔다가 그리스 잠깐 있다가 다시 사우디 갔다가 오만 대표팀에 4년 있다가 요번에 오만 대표팀에서 말아먹고 난 다음에 중국 대표팀으로 간 사람. 브랑코 이반코비치. 예. 근데 뭐 일본이랑 비교해가지고 뭐 급 차이가 좀 나니까. 예. 중국은 요즘 싱가포르랑 놀아요. <laughs> 싱가포르랑 놀아요. 예. 물론 뭐 이게 좀 뭐라 그러지? 나라 그게 좀 있지만 이 정도 급 차이면 뭐 그렇죠. 호주 바레인도 감독이 바뀌었어요. 감독이 바뀌었는데 우선 호주 바레인 보면 뭐 배당률에서 보듯이 압도적입니다. 예, 뭐 호주, 바레인은 뭐 딱히 뭐 할 거 없고, 예. 바레인이 뭐 딱히 할 거 없습니다. 예, 바레인이 딱히 할 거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다. 기본적으로 이제 요 밑이 문제인데, 요 밑에 가기 전에 세르비아, 스페인, 예, 스페인 갑니다. 세계 최강팀 스페인. 예, 세계 최강팀이죠 현재. 거기에 맞수로 이제 아르헨티나, 세계 최강팀 또 하나에. 남미의 패자와 유럽의 패자죠. 누가 이길지 몰라요, 붙으면. 예. 물론 월드컵을 먹은 아르헨티나가 한 수 위다 할 수 있겠지만 현재 스페인은 예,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예, 해가지고 이 두 팀은 그냥 붙이고 가고, 벌써 5개의 고정핀이 생겼네요. 예, 5개의 고정. 세르비아가 상대지만 스페인이 상당히 놀라워요, 사실. 사실 세르비아가 이번에 올라왔거든요. 예, 그래서 스페인이랑 격차가 좀 있습니다. 그런 점도 있는데 이 기세가 만만치 않아요, 세르비아가. 세르비아가 기세가 만만치 않은데 뭐 그렇다 그래도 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칠레랑 아르헨티나도 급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경기는 이제 이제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카타르랑 아랍에미레이트. 예, 카타르랑 아랍에미레이트인데 카타르가 조금 지금 카타르가 이란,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아랍에미레이트, 키르기스탄, 북한이랑 한 조예요. 6개 팀이. 이 중에 두 팀이 올라가죠. 예, 두 팀이 올라가는데 여기에는 이란이 있기 때문에 카타르가 조금 힘든데 아랍에미레이트랑 우즈베키스탄도 만만치 않은 팀이죠. 예. 사실 이 조가 조금 어려운 조예요. 전체적으로. 이란이 압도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란 솔직히 UAE가 조금 뭐라 그러지? 엄청 지금 복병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예, UAE가 지금 상당히 지금 기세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왜냐하면 UAE 감독이 벤투죠. 아랍에미레이트 감독이 벤투죠. UAE가 아랍에미레이트예요. 예. 벤투가 감독인 게 무서운 것도 있지만 아랍에미레이트 축구는 파울로 벤투 사단이 관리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수준이 올라갑니다. 진짜 벤투 축구가 배우기는 어렵지만 배워놓으면 그 수준이 엄청, 우리가 월드컵 전까지만 해도 벤투 욕 엄청 했잖아요. 근데 월드컵 때 벤투 축구를 보고 축구할못들이라는 걸 인정하게 돼버린 거죠. 예. 그만큼 배우기는 어렵지만 붙으면 장난 아니에요. 카타르도 씹어먹어버릴 수 있어요. 물론 카타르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축구를 국가에 주입하고 있습니다. 카타르가 월드컵 하기 전에, 그 전에 카타르가 월드컵 하기 전에 지난 이번 말고 지난번 아시안컵 때 그때도 우승했죠. 그때 할 때부터 카타르는 장기적으로 바르셀로나의 스태프들을, 뭐 라마시아의 스태프들을, 예, 스카우트 해가지고 카타르 대표팀과 뭐 카타르 뭐 그 연령별 대표팀 등등 해가지고 또 전력 강화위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상당히 거의 뭐 스페인 사람을 도배를 했어요. 지금까지 쭉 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도 스페인 사람이 감독입니다. 그 기조를 그대로 쭉 유지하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카타르 축구가 무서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보다 카타르가 더 무섭습니다. 예. 일본은 상대하는 방법이 있어요. 롱볼로 상대를 하죠. 아마 중국이 이번에 그걸로 괴롭히긴 할 건데 중국 수준에서 괴롭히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적어도 카타르, 사우디 정도는 돼야지만 이제 일본을 괴롭히는데 의미가 있는 수준의 축구가 나오죠. 해가지고 요게 살짝 걱정이긴 하지만 벤투 때문에 조금 무서워요. 벤투의 그 축구가 나오면 조금 무섭거든요. 그래도 요거는, 예, 카타르를 본다. 저는 개인적으로 카타르를 봅니다. 조금 더 뭐 벤투 이야기를 하면요. UAE가, 그러니까 아랍에미레이트가 나름 근본이 있는 팀이에요. 그리고 또, 예. 저번에도 뭐 대륙간 플옵까지 갔을 건데, 예. 플옵 근처까지는 갔을 거예요. 예. 아, 저번에는 그냥 진출했지. 예. 카타르 월드컵이었으니까. 예. 아, 카타르 월드컵이었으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헷갈리네. UAE가, 예, 거의 대륙간 플옵 근처까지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여간 우즈벡한테 밀렸나, 그때?
그리고 지금 벤투가 아랍에미레이트를 맡은 지 거의 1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1년 넘었나? 그렇기 때문에 벤투의 축구가 지금 이식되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요. 예. 그 축구 만만치 않은 축구예요. 예. 빌드업부터 시작해서 마무리 짓는 데까지 상당히 체계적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물론 뭐 그래도 뭐 카타르는 이미 step up을 상당히 한 팀이기 때문에 요건 카타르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배당은 만만치 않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배당은 만만치 않게 나왔고요. 카타르랑 UAE랑 쉽게 승부가 나는 경기가 별로 없습니다. 걸프컵에서 많이 붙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타르 홈에서도 비기는 경기가 꽤 되고 UAE가, 이건 옛날 거니까 최근으로 치면 가장 최근 경기를 비겼어요. 전체적으로 하면 최근 경기가 작년 1월이니까 좀, 그리고 그 벤투 없을 때도 비겼으니까. 예. 지금 UAE가 바레인이랑 경기는 상당히 주목해 볼 만하죠. 예. 타지키스탄한테 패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좀 배당은 조금 하지만 그래도 요거까지는 보고 갈 필요가 있다. 예, 생각을 합니다. 일부 마지막 경기가 요르단이랑 쿠웨이트인데요. 제가 이 대표팀 감독 돌려막기 그랬잖아요. 여기 있던 감독이 저기 가고 저기 있던 감독이 저기 가고 막 이래요. 예, 이러는데 지금 뭐 요르단도 감독이 바뀌었어요. 우리한테 그 충격을 줬던 그 감독이 아닙니다. 예. 우선 이제 B조인 대한민국, 이라크, 요르단, 오만, 팔레스타인, 쿠웨이트가 들어가 있는 B조. 대한민국은 진짜 와 운빨 뭐 조 1위는 확정이고 뭐 여기 뭐 이 정도면 월드컵 나갔죠. 예. 여기서 못 나가면 진짜 요르단이 여기서 두 번째나 세 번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르단도 월드컵 나갈 수 있겠다. 잘하면. 요르단이 월드컵 나간다고? 진짜. 와, 그만큼 꿀이에요, 이 조가. 예. 지금 행복회를 굴리고 있는 팀이 이 조에서는 이라크, 요르단, 오만인데, 오만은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아요. 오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예, 아무리 그래도 오만 아닌데, 요르단이랑 이라크는, 와, 못해도 이거는 플레이오프예요. 이거 못해도 플레이오프. 3, 4등이 플레이오프거든요. 못해도 플레이오프입니다. 예.
와, 진짜 역대급 꿀조예요. 예, 우리 대한민국은 여기서 조 1위를 해야 돼요, 그냥. 예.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대한민국이 여기에 조금 뭐 U23이나 U21 이 연령별 대표팀 선수 최대한 많이 여기 뛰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국가대표로. 그래도 이길 수 있는 팀들이에요. 제가 보기에. 양민혁이 지금 고등학생인데 지금 토트넘 가는데, 예? 수준 높아요, 우리 상당히. 아, 그 정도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진짜 꿀조거든요. 진짜 꿀조라 가지고, 대한민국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누가 가냐가 문제지. 자, 요르단이랑 쿠웨이트는 상당히 무승부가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살짝 걱정이에요. 요거는. 일단 요르단 승을 넣고 싶은데 일단 요르단 감독이 바뀌었고요. 요르단 감독이 우리 나라를 그 구렁텅이에 빠뜨렸던 감독이 요번에 그만두고 그 알라을인가? 그쪽으로 가고, 예. 같은 모로코 출신의 이제 자말 셀람이라는 사람이 감독으로 왔어요, 요번에. 그래서 감독이 바뀐 팀이 돼버렸습니다. 예. 물론 뭐 이 사람도 뭐 이제 상당히 이 아시아권에서, 예, 그 중동에서 감독을 오래 했던 팀 사람이고, 이 모로코 대표팀 코치 출신이라 가지고, 예, 상당히, 예, 모로코 이제 연령별 대표팀, 현재 모로코 선수들 월드컵에서 활약했던 그 선수들을 키웠던 감독이기도 하기 때문에 능력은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전 감독이랑, 예, 뭐 잘 연결돼 있는 뭐 그런 얘기도 하던데, 하여간, 후세인 아무타 후임으로 요르단 감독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뭐 이 정보가 별로 없어가지고 요르단 국가대표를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요르단은 공격수 2명을, 예, 하는 팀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큰 의미가 없고, 요르단 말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쿠웨이트죠. 쿠웨이트. 예, 쿠웨이트는 감독이 아마 후안 안토니오 피치라는 사람이 감독입니다. 예, 후안 안토니오 피치. 자료를 준비해놨는데 요거 뭐 자료 굳이 볼 필요, 스페인 아르헨티나 출신의 감독이고요. 이번에 쿠웨이트 대표팀으로 왔어요. 예. 근데 바레인 대표팀에서 바레인 대표팀 말아먹고 온 감독이거든요. 예.
바레인 대표팀을 그때 바레인 대표팀을 어떻게 말아먹었냐면 일단 이 사람이 사우디 대표팀에서 좀 해가지고 예, 아르헨티나 리그로 살짝 갔다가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의 알 와슬에 조금 있다가 이제 바레인 대표팀을 갔어요. 이제 바레인 대표팀에서 일본한테 털리고 난 다음에 사임했습니다. 일본 상대로 그 뭐지? 패스 축구하다가 발렸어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무직으로 있다가 잘리고 난 다음에 무직으로 있다가 이번에 이제 이 사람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 그것도 넣었다 그러던데, 이력서도 넣었다 그러던데. 이렇게 무직으로 있다가 이번에 쿠웨이트 이번에 7월 17일 날 부임했다 그래요. 예. 7월 17일 날 부임했다 그러니까 기간도 얼마 안 되죠. 예. 해가지고 이것도 뭐 큰 문제 없이 요르단 쪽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상대 전적이 좀 걸리긴 많이 걸립니다. 상대 전적이 많이 걸리긴 걸리는데 그래도 뭐 큰 문제 없이 들어올 것 같다. 해가지고 일단 고정픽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다 여기 밑에 북아일랜드 하나 넣을 수 있겠네요. 룩셈부르크가 최근에 좀 선수들 많이 하고 해가지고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예, 그 문제 없을 거예요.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개를 일단 기본 픽으로 하고 이제 2부에서 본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길었는데 처음 이제 아시아 그 예선 이야기를 해야 돼가지고 좀 길었는데, 예, 뭐 그렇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2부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